새로운 장난감을 사줬는데 이거 간식 숨겨두는 거거든요. 내가 군데군데 간식을 숨겨놨는데 어제 새로 사왔거든요. 근데 자고 일어났더니 이렇게 됐어요. 여기에서 둥지 틀고 잤나 봐요. 맛있게 식사하시고 기분이 좋으신 중이에요. 양이는 여기다가 간식 숨겨두는 게 화나나 봐요. 밖에서 혼자 화내고 있어요. <laughs> 여러분, 저 엘에이 가고 있어요. 디즈니랜드 가고 있어요. 친구랑 같이. 어, 지금 가다가 다들 화장실 가고 싶다고 해서 주유소에 있는 편의점 화장실 애들 갔어요. 저는 너무 졸려서 좀 더 자야 될 것 같아요. 일 박 이 일 일정으로 다녀오는 거고, 오늘 디즈니랜드 가서 그냥 노는 것보다는 그 불꽃이랑 레이저쇼 보러 가는 거여가지고 아홉 시 좀 넘어서 출발해서 일곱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아, 다녀올게요. 여러분, 여기 휴게소 중에 하나인 해리스 랜치라는 데 왔거든요. 여기 고기 스테이크 먹는 데인데 고기도 파는데 엄청 싼 거래요. 여기에 레스토랑이 있는데 레스토랑 안 가도 화장실도 갈 수 있고 이런 샵 구경도 할 수 있어요. 약간 관광지 중에 하나래요. 이렇게 여기에 이런 것도 많고. 와, 이거 뭐야? 소스 엄청 많은데?
그치?
어. 여러분, 이 앞에 주유소가 있는데 여기에 바베큐 판다고 리차드가 지금 가고 있어요. 와!
그래서 여기 안에 가야겠다.
와, 냄새 미쳤다!
바비큐다.
와, 냄새 미쳤다, 진짜. <laughs> 아니.
아, 고기요.
와, 사람 엄청 많아요. 어. 이게, 이게 그거, 이게 tri-tip이고 저게 brisket이래.
Oh, can we get one uh, brisket, please?
와, 진짜 맛있겠다. 이상한 소다도 있어요. 이게 뭐야?
Black cherry.
아, 씨.
나쁘지 않다.
이렇게 주유소들 중간에 밥 먹는 곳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사람들 엄청 많아요. 아까보다 훨씬 더 많아졌어요.
아, 너 이거도 먹어봐.
여기는 이거.
이거 spicy 이것도. You got the original.
우. 잘 먹겠습니다.
이거 my pocket.
음. 음.
그런 맛이야?
음. 음.
오, 프로.
음. 엄청 부드러워.
우와.
너무 많이 넣었어.
음.
음, 짭짤하네 이게. 더 낼게.
살짝 뭐야 이거?
Salty.
예? 응. 여기도 salty 있어.
음.
그 소금쟁이.
야, 그만 뿌려.
소금쟁이. 소금 줄까? 음.
음, 맛있어. 음.
할라피뇨 cornbread.
음, 진짜 할라피뇨 cornbread래. 진짜 할라피뇨랑 cornbread 맛이 나. <laughs> 음, 맛있어. 음.
맛있어요, 맛있어.
어, 진짜 맛있다. 음,
우리 지금 디즈니랜드.
<laughs> 와, 이미 놀이기구 타는 것 같아.
Please lower your head and watch your except for very young children who are sitting with their parents. Children.
여러분, 우리 지금 디즈니랜드.
<laughs> 여러분, 저희 여기 디즈니랜드랑 park가 있는데 저희 표는 두 군데 다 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저희는 디즈니랜드로 먼저 가서 놀고 마지막에 폐장쇼 할 때 park로 넘어가서 폭죽인가 레이저쇼인가 아무튼 그거를 볼 거예요. 아, 여기가 캘리포니아 어드벤처고
여기 디즈니랜드.
여기가 랜드. 근데 저희 되게 늦게 왔는데 아직도 사람이 엄청 많아요.
어.
지금 할로윈 시즌이어가지고 미키마우스도 호박이고 구피도 호박이고 미니도 호박이고 어, 너무 귀엽다.
도널드 호박이고.
짜잔.
시다.
안녕. 와. <laughs> 와. 와, 사람 진짜 많다. 아, 얘기 너무 귀여워. 와, 이거 공주님들 천지네.
이거 라인이야.
어, 저희는, 응, 추러스 냄새 나는 것 같지 않아? 아니야? 맞아?
The people are waiting for parade.
뭐야? 아니야?
Corn.
아, 터키.
어, turkey야, turkey. 너 터키 먹을 거야?
터키. 추러스를 찾아라. 여기는 뭐지? 여기 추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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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로다.
추러스. 스시.
무슨 맛이 있는 거지? 뭐 있나 봐볼게.
추러스 아니야?
할로윈 시즌 추로가 나왔어. 무슨 추로인지 모르겠어.
무슨 맛이지?
그래서 소스가 초록색이야. 추로를 찾았다.
추러러러.
맛있었으면 좋겠다. 나 혼자 하나 다 먹을래.
오케이.
너도 혼자.
나도 혼자 하나 다 먹어.
어.
욕심이네.
뭘 욕심이야. 배고파 죽겠어.
<laughs> 나 샌드위치 먹었어.
리차드는 샌드위치 먹어서 배불러서 먹어.
추로 안 먹어?
안 먹어?
이만큼.
짜증나게 하지 마. 그럼 내 거 먹는다는 거잖아.
<laughs> 아, 맨날 뺏어 먹어. 그러면 너도 하나 사. 남은 거 내가 다 먹을게.
오케이, 너 다, 내 거 다 먹을 거야?
어.
오케이.
너 먹고 싶은 만큼 먹으면 되잖아.
알았어.
말레피센트 추로. 아, 초콜릿 쿠키. Crumble. 아하, 맛있겠다. Thank you.
Thank you.
음. 어때?
시리얼 맛이야.
맛있다, 맛있다. 어, 잃어버렸다. 저희 인디아나 존스 놀이기구 타러 왔는데 저 멀미나요. <laughs> 보여드릴까요? 멀미나. <laughs> 우리 차례예요. 다음에.
Slower side.
아냐!
야,
출발 대기 중. 어, 지우가 드라이버다.
It is your destiny.
이거 떨어지는 거야? 아, 나 떨어지나 봐. 살아남았다.
재밌다.
<laughs> 어땠나요?
재밌어요.
이게 엄청 깜깜해가지고 아내가 언제 떨어지고 언제 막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너무 너무 무서웠어요.
그래서 재밌어. 팔.
어, 캐리비안의 해적. 그거 타러 갈 거예요, 이제. 도착. 와, 이것도 사람 많다. 여기 건너편에서는 쇼 공연해주고 있어요. <laughs> 저희 이제 저희 곧 탈 차례인데 사람들이 즐거워 보이지 않아요. 재미없나 봐요. 이제 우리 차례. 진짜 물에, 우와, 의자 졌네. 와, 어떡해, 리차드 큰일 났다. 리차드 자리에 물이 많아. 어떡해, 리차드.
아, 나 엉덩이 왜 했다.
아. 뭐야? 아, 떨어져. 아, 다치겠네.
저희는 스타워즈 타러 갈 거예요.
우리 지금 Star Wars 왔어. Star Wars.
우주에 도착. 입장.
Welcome to the cause. May the Force be with us.
Commander Poe Dameron and a squadron of X-Wings. Stand clear. Deck doors opening now.
우와. 우와. 완전 멋있다.
Flight sequence on deck three for Picard.
우와, 진짜 같아. 진짜 하늘이야? 어, 뭐야, 바깥이야, 우리? 뭐야, 바깥이었어.
뭐가?
이거 진짜 sky야.
아, 어.
어쩐지 나 깜짝 놀랐어. Was too real.
네. <laughs> 무섭다.
우리 도망쳐요.
Inside the transport and supervise your children.
우와.
Is secure. Bravo! S R five.
기본이 더 맛있어? 아, 역시, 역시 기본이 더 맛있어. 리차드는 특이한 입맛을 갖고 있다고.
일 년 전에 마지막 먹었어. 체리.
근데 쇼를 한 걸까? 소리를 아무 소리도 못 들었는데?
아,
음, 음, 맛있어?
오케이.
음.
네, 지금 마카롱 가고 있어요.
하요. 저희 지금 마카롱집 가고 있어요. 호텔 옆에 여기 엘에이에서 그래도 유명한 마카롱집이거든요. 여기 마카롱 사러 왔어요. 저번에 우리 도넛 먹었잖아.
아, 그거 먹
근데 맛있었어.
아니,
이거 맛있었어. 얼그레이.
근데 그거 시킬 걸. Strawberry 시킬 걸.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디저트들도 엄청 많이 팔아요. 브런치 먹으러도 사람들이 많이 오고 이렇게 선물 세트도 막 있어요. 여기 맛있어 보이는 것도 많기는 한데 저희는 브런치집 갈 거거든요. 그래서 먹을 수 없어요. 근데 뭔가 밥이 맛있을 것 같지는 않아.
어, <laughs>
여러분, 저희 밥 먹으러 왔거든요. 여기 걸어오는 길에 완전 다운타운 지나서 걸어왔는데 무, 무서운 사람도 많고 길에 개똥이 개똥이 사람 똥인지 개똥인지도 모를 똥판이었어요, 진짜.
지금 flower market까지 왔어.
제가 식당 도착했는데 사람 많다. 여기 사람이 너무 많아요.
Thank you.
Are we sharing?
Huh?
Just for you?
Yeah, it's for me. 와, 맛있겠다. 와, 리차드 치킨 브로커. 우와. 이거 맛있겠다. 와, 이거 뭐야?
이거 hash brown이야.
우와, hash brown이 왜 이렇게 두꺼워? 와, 내 것까지. 잘 먹겠습니다. 세 개만 먹어보겠다. 와, 맛있다.
음, 여기 마카롱 맛있네.
맛있지?
음,
근데 맛있었어.
음,
음, 음, 음. 그게 딸기야?
음, 맛있지?
음, 음, 엄청 상큼하다. 음, 맛있다.
뭐야?
아, 이거 자꾸 이렇게 돼. 왜 그러는데. 저 바지가 너무 커서 리차드 벨트 뺏었거든요? 근데 자꾸 풀려요. 이 마루라는 커피숍에 왔는데 요즘 엄청 유명하대요. 근데 한국분이 오픈하신 데래요. 네, 라떼랑 말차. 리차드는 세, 에스프레소 세트 시켰어요.
이거 치워줘, 이거 치워줘.
아이, 괜찮아.
네, 매끄러.
아, 진짜. 지우야, 어때? 혼자 커피 거 보고 있잖아. 우리는 지금 집 거 보고 있는데. 어?
아로홀. 예쁘지 않아?
와.
이 핑크 어때?
아니, 잠깐만.
Creamer 아니야?
이거 너무 귀여운데?
뭐, 이거?
어.
잠깐만, 이것도 귀엽다. 이거. 노란색에 핑크. 어때?
아, 아니야, 이거야.
이거? 하나만? 근데 다인이가 버젯 정해줬어. 하나만 더 골라줘.
아, 아니, 나 이거 완전 너무 좋아.
그치, 예쁘다.
어. 베니스 비치에 에보키니 블루버드라는 데 있는 store 왔는데 예쁜 거 진짜 많다.
너 그거 마음에 들어?
이거 갖고 싶어?
어, 세트로 할게.
뭐
이렇게?
그래, 오, 안에 비슷한 핑크야.
이 핑크야. 어, 오케이.
오케이. 너무 귀엽다. <gasps> 이거 뭐야? 사야 돼.
Paperweight.
나 살래. 이거 어때?
너무 귀엽지 않아?
그 뭐야, salt야?
아니 그냥 너무 귀엽지 않아? 뭐 살까? 이거 살까? 이거 어때? 이거 어때? 혜인이한테 물어봐야지.
혜인이 거기야.
지금 베니스 비치 바닷가에서 밤바다 구경하다가 머슬 비치 왔, 왔, 머슬 비치래요, 여기가.
마서 비치 왔어.
여기에서 저거 프라이드 오레오 있어가지고 이거 시켜서 기다리는 중이에요. 저희 이제 이거 하고 집으로 출발할 것 같아요. 가는 길에 배고프면 인앤아웃 먹으려고요. 아, 너무 아쉬워. 바다를 제대로 못 봐서. 이렇게 생긴 거야?
어, 여기 안에 오리오가 들어있어. 너네 먹어.
진짜로? 여기 김종국이 베니스 비치 올, 엘에이 베니스 비치 올 때마다 가는 헬스장이 옆이래요. 여기가 바닷가에 약하는 사람, 농구하는 사람, 철봉하는 사람. 여기 약 파티. 난리도 아니네. 진짜 오레오 과자가 들어있는 거야?
어, 안에는 melted.
아. 우와, 진짜 과자네?
응?
어때?
아, 맛있어?
똑같아?
응?
맛있어? <laughs> 나 좀 이따가. 음, 음, 도넛 같아.
이거지, 맛있지?
음,
원래 이거 조금 더 crispy하지 않아?
응. 이 안에가 진짜 오리오가 막 그렇게.
음, 음. 아, 여기 진짜 길에 헬스장이 있어요. <laughs> 여기. 우와, 이거 뭐야? 신기하다.
헬스장이야.
여기 이런 게 왜 있지?
For people to show up.
아.
아,
아, 좋아. 와! 와, 너무 좋아. 감자튀김 사. 그 버거. 이게 그냥 onion이다.
어, 이거 지우 거.
이게 지우 거.
내 거, 이거 혜인이.
이거 내 거. <laughs> 리차드가 나보고.
아, 너 이거, 와.
리차드가 나보고 이럴 거면 왜 먹니? 맛있으니까. 이거 protein 스타일.
아, 빵 없는.
빵 없는 거.
이거, 이거 먹으라고?
아니요, 브레드 더 넣어도 돼.
저거에?
안 넣어도 돼. 충분히 짜.
이 맛있는 빵을 왜 안 먹어?
나랑 안 맞아.
고기는 싱싱하대. I used to work at the meat place.
음!
Hello, Ramona.
음, 애매워.
I can't shake the simplest feeling beyond the go.
아, 개맵지?
We stand on the
<laughs>
어, 찌지.
opposite shore.
오 초 지나면 없어져.
Hello, Ramona. I reach through mysterious ceilings, my only hope.